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갤럭시탭 S6 라이트를 위한 완벽한 선택. 아이두지 투명 케이스가 9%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립니다. 펜 수납과 보호 기능을 동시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탭 S6 Lite 10.4 64GB WiFi 2024 모델이 놀라운 가격으로 12% 할인된 32만 9,900원에 득템하세요. 옥스포드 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하고 넉넉한 64GB 저장 공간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3위입니다. 신지모루 종이질감 액정보호 필름으로 갤탭 S6 라이트를 더욱 특별하게 76% 놀라운 할인가로 종이 위에 쓰는 듯한 부드러운 필기감을 경험하세요. 9,930원에 만나보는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옥스포드 그레이 색상의 갤럭시탭 S6 Lite 10.4 WiFi 64GB 모델을 28만원에 만나보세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즐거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갤럭시탭 S6 라이트를 위한 완벽한 선택. PINES 범퍼 투명 케이스. 튼튼한 보호력과 투명한 디자인으로 태블릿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유지하세요. 지금 4% 할인된